한스의 여호수아, 예, 두 번째 시간에 왔습니다. 아, 지난 첫 번째는 이제 서론이었죠. 어, 서론인데 오늘은 이제 좀 가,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어, 강해로 들어왔습니다. 한번 이제 본문을 한번 우리가 잘 알더라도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음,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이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음, 음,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음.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자, 오늘 이, 이 말이 이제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이 이제 여러 번 나옵니다. 그죠?
네.
예, 담대, 담대하고, 여기 뭐 담대하라. 뭐 한, 한, 한 분이 아니에요.
네, 네.
어, 강하라. 이제 그래서, 어, 왜, 왜 담대하고 강해야 되느냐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볼 때는 이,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 그냥 강하고 담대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 이거 뭐 내가 뭐 어떨 때는 내가 이걸 할 수 있겠나라는 생각도 있고, 어떨 때는 왜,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 선택해서 일을 하게 할까라는 어떤 그런 건데, <laughs> 자, 예.
오경 토라는 하나님 나라의 기본 헌장이며 그 나라 백성과 맺은 구원 언약이다.
음, 음,
선지자들은 이 구원 언약을 세상 역사 속에 전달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이 언약을 따라 살도록 인도한다. 히브리어 성경에서 선지서로 분류되어 있는 여호수아서도 하나님 백성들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 언약을 계속 선포하며 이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확인하고 증언하고 있다. 그러므로 역사 속에 설치된 하나님의 모든 무대 장치들을 통하여 그 속에 감추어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상고해 보아야 한다.
음. 자, 이게 이제, 아, 여호수아서가, 아, 우리는 뭐 역사서라 이라 하고 있는, 있지만, 이제 유대인 성경에는 뭐라고요? 예.
선지서요.
선지서, 이제 마치 이제 선지자가 내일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감춰놨던 그런 이야기다라는 이야기예요.
음. 여호수아서는 모세의 죽음 이야기로부터 시작하고 있다.
음,
일, 이 절에 계속하여 모세의 죽음을 강조하는데 이것은 단순히 한 인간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다. 성경 속 죽음의 의미는 단절된 저주의 의미가 아니다. 하나의 연결고리이고 이 연결은 생명과 이어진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에게 네 백성과 함께 일어나라. 그리고 요단을 건너 그 땅으로 가라고 하신다. 일어나라 쿰의 말은 예수님께서 죽은 소녀에게 명령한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 굼은 말과 같은 단어이다.
음, 음.
모세의 죽음은 한 사람의 죽음임에는 분명하나 그의 죽음은 한 시대의 죽음이요 율법 권세의 죽음을 내포하고 있다.
자, 여기서 이제 율법, 율법이 이제 벌써 이제, 에, 또 다르게 해석이 돼야 된다. 이제 율법을 제정한 자가 죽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모세 율법 권세는 죽고 여호수아 하나님의 구원은 일어나야 한다.
음, 아, 아. 자, 요, 여호수아의 이름이 뭐라 했어요, 지금?
여호수아의 무대 하나님의 구원.
어, 구원이라는 이야기죠.
네.
예.
여호수아의 무대 장치는 요단 동표, 동편 모압 광야이다.
음, 음, 음,
지정학적으로 요단 서쪽에 있는 가나안에 들어가려면 요단강을 반드시 건너야 한다.
음, 음, 음,
애굽에서 광야를 통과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방법은 꼭 요단강을 건너지 않아도 된다.
음,
그럼에도 지금 하나님께서 준비한 무대 장치는 사십 년간의 광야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가나안에 입성하려고 지금 바로 요단강 동편에 서 있게 한다.
바로 여기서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일어나고 있다.
음, 음,
사실 모세는 죽을 때까지 눈이 흐려지지 않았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 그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따라 늙어 죽은 것이 아니고 사명을 다하고 역사 무대에서 사라진 것이다.
음. 자, 이 노병은 죽지 않고 다만 사라질 뿐이다 했던 이야기, 누가 했죠? 어, 맥아더가 했는데 아마 이제 이, 이런 이야기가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사실 아직까지 살아 있잖아요. 뭐 아브라함도 살아 있고, 왜냐하니까 말씀이 살아 있으니까.
그리고 여호수아서의 네 기둥 동사 중 첫 동사인 건너라 라는 동사를 만나게 된다.
어. 자, 어제 네 개, 네 개 동사가 뭐랬어요?
건너라.
건너, 건너서 일단 취해야 되고 차지하고 그 분배를 하고 그 섬기고.
어. 어, 아, 다 기억, 기억력 좋으시네.
어.
<laughs>
하나님의 역사 무대 배치상 지정학적으로 반드시 요단을 건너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 있다.
어.
이러한 역사 지리 이야기는 선지자적 구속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강을 건너면, 건너감은 이전 세계와 단절을 의미하고 건너가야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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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예, 요단강을 건너는 그런 계획을 한 거죠. 쉽게 들어갈 수 있는데, 아, 예.
음. 그리고 가나안 땅은 지리적 땅 의미 이상으로 바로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바로 그 땅이다.
음,
창세로부터 언약으로 예비된 땅이며 성도가 믿음으로 건너가 얻게 될 바로 그 새하늘과 새 땅의 모형인 것이다.
음,
이 땅은 거룩한 성도가 들어가야 할 구별된 땅이기에 모세가 하나님 임재 앞에서 자기 부인의 상징인 발바닥으로 선 것처럼 이 땅도 발바닥으로 밟아야 한다.
음, 음, 음,
그리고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는 명령을 세 번이나 말씀하고 계신다.
음, 음. 네.
음, 세, 예, 네네.
그렇죠. 이제 세 번. 아까 우리가 봤죠. 네.
세 번 강조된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업을 얻기 위해서 어떤 인간적 열심이나 강함이 필수적인 조건처럼 보이기도 한다.
음, 음,
그러나 먼저 이 말의 뜻을 살펴보자. 강하라 라는 말은 무엇을 단단히 붙잡고 동요매라는 의미인데 이 말은 믿음이라는 말과도 깊은 연관이 있어 보인다.
음,
이 말은 나의 신념이나 세상의 정의와는 상관없이 칠, 팔 절에 모세에게 선포한 그 말씀에 붙잡혀 그 말씀으로 매임받아 그 말씀과 연합하라는 말씀이다.
담대하라는 말도 깨어있어 단단히 서 있으라는 말인데 오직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위에 서서 깨어있을 때 우리의 집이 반석 위에 담대히 서 있다는 말이다. 이 두 단어는 직접적으로는 손과 발에 연관이 있는 동사이기는 하지만 우리의 손과 발은 우리의 전 인격을 의미함을 알아야 한다.
음. 자, 그래서 이제 가, 담대하라, 아, 강하라, 아, 담대하라 했는데 그 이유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다.
음.
네.
성도가 말씀 앞에 강하고 담대히 서는 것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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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말씀 앞에 강하고 담대히 섬으로 누리는 형통은 어떤 상태를 말씀하시는가?
음, 음.
형통의 단어의 의미가 바로 지혜와 총명의 의미를 담고 있는데 성도들이 누릴 최고의 형통은 하나님의 지혜를 받고 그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다.
이제 이 형통이란 말이 영어 성경에는 success, 성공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어떤 세상적인 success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음, 그렇죠. 그, 그는, 그는, 그, 그는 이제, 예, 예.
그 단어 자체가. 근데 형통이라면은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어, 그리고 우리 말의 뉘앙스는 그렇다. 이제 그죠. 네.
이래야 그 다음 것들이 우리들을 따라오게 될 것이다.
음, 음, 음,
우리의 시간 속에서 성도들의 삶이 오직 하나님의 언약 말씀에 묶여 강하고 그 말씀의 반석 위에 믿음으로 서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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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참된 형통의 진미를 맛보게 될 것이다.
음,
지혜의 형통을 위해 선지자 여호수아가 선포하는 말씀에 계속 귀를 기울이자.
음, 음. 자, 이제 이, 아, 이, <laughs> 예,
형통 이러면 뭔가 뭐 그 세상적인 생각으로 성공, success 이렇게 많이 생각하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성경에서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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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가 하나님하고 같이 하는 예.
그러니까, 그, 그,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 이 단어가 어디서 출발했어요? 히브리어에 출발했는데 우리가 이제 번역을 하니까 그 단어, 그 당시에 있는 그 느낌을 담은 단어 가져오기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이제 사실은 그래서 이제 원어를 우리가 보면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느껴야 되는 이유가 이제, 에, 이제 그, 그 원, 그렇죠.
뭐죠? 저게 형통이라는 히브리 단어가?
그렇죠. 예, 형통. 이 썩, 썩, 예, 잠깐만요. 음. Success란 말이 샤칼이라는 말인데요. 어, 여기 이제 이 창세기 어, 보니까 어, 이 몇 장에도 나오냐니까 삼 장, 삼 장에 이 삼 장 보면은 여기가 보면 삼 장 육 절에도 이제 같은 말이 나오는데요. 이제 이게 이제, 어, 지혜롭게 할 만큼 뭐라 했어요 지금? 예, 탐스러운 나무인지라라는 이제 그 단어하고 이제 같은 겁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볼 때, 아, 아까 예, 이제 어떻게 돼서 일 장 팔 절에 그러면은 강하고 담대하면 어떻게 될 것이다? 네가 예, 형통한다.
형통한다.
이제 그 지혜롭다라는 이제, 아, 고, 고, 고 말입니다. 지혜롭다는 말입니다. 자, 이제, 아, 뭐, 우리 한스의 여호수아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아, 강하고 담대해야 되는 그 이유를 이제 우리가 봤습니다. 아, 계속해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이제 정복을 하는지 볼 것입니다.